안녕하세요. 아이디 playsin입니다. 제가 한 1년 전쯤 요 3R 시스템에서 나온 그 포뮬러 의자 V를 요걸 살렸는데요. 요게 이제 1년 정도 지나니까 소음이 많이 심해지더라고요. 어느 정도냐면은
소리 없이 강하다. 쉿, 레간자.
해결 방법을 홈페이지에 문의를 남겨보았으나 정확한 윤활 위치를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본 방법입니다. 화면으로 보이는 의자 밑을 받치는 이 부분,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의 나사를 풀어주고 윤활유 또는 식용유를 풀러낸 나사에만 발라줍니다. 그리고 다시 결합해줍니다.
소리 없이 강하다. 쉿, 레간자.